서양 사람들이 우리 동양 사람들, 특히 동양 사람들 중에서도 한국 사람, 중국 사람, 일본 사람, 이 세 나라 사람들의 외모를 구별하는 거는 좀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세계에 나가봐도 이 세 나라 사람들은 다 같은 사람인들 줄 알아요. 그래서 우리 한국 사람도 외국 여행하다 보면 어, 너네 그 중국 사람이냐? 이렇게 제일 많이 물어봅니다. 어, 일본 사람이냐? 이것도 많이 물어봐요. 그러니까 예, 유럽 사람이나 미국 사람이나 이런 사람들의 눈으로 보면 우리가 이제 똑같아 보이는가 봐요. 어, 또 우리도 외국 사람에 대해서 그렇죠. 또 유럽 사람들은 뭐 독일 사람, 어, 프랑스 사람, 이탈리아 사람, 스페인 사람, 어, 우리 막 다 거의 비슷비슷하게 보이잖아요. 에, 그런데 또 그 사람들은 어, 금방 또 구분하나 봐요. 유럽 사람들은 에, 유럽 사람들끼리 에, 금방 구분하는 것 같아요. 에, 그런데 그 특징이 있어요. 다 보면 우리 한국 사람도 한국 사람 같고, 그래서 그 이런 재미난 이야기가 있잖아요. 어, 그 한국 사람, 중국 사람, 일본 사람을 에, 이제 테스트하기 위해서 그 돼지우리에 이렇게 넣대잖아요. 에, 그러니까 돼지우리에 넣으니까 에, 제일 먼저 돼지우리에서 튀어나온 사람이 누구게요? 한국 사람이 제일 먼저 튀어나왔대요. 그러니까 한참 지나니까 또 튀어나온 사람이 있었대요. 일본 사람. 에, 그 다음에 튀어나온 사람이 누굴까요? 돼지가 튀어나왔대요. 에, 그, 그 유명하잖아요. 그만큼 중국 사람들은 만만디다. 에, 막 돼지가 튀어나갈 정도로 에, 만만디다. 뭐 이렇게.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은 막 성질이 급해가지고 빨리빨리 에, 이런 게 못 견뎌서 튀어나온다 이런 거잖아요. 에, 근데 이제 우리 기독교인은 그럼 뭐냐? 어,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어야 되냐? 에, 그런 말을 한자로는 표지라는 말을 쓰죠. 표지. 에, 영어로는 사인. 에, 그 우리 기독교다운 거 뭘로 구별하냐? 어, 그거를 이제 얘기할 수 있는 아주 특징적인 말씀이 오늘 본문이에요. 기독교인들은 이 세 가지가 있어야 돼. 그래서 누가 보더라도 저 사람 기독교인이야, 불교인이야, 아니면 이슬람교인이야, 뭐 이렇게 딱 따질 때 우리 기독교인은 아, 이거 보면 기독교인 이렇게 할 수 있는 세 가지 요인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 첫 번째가 기뻐하는 거예요.
항상 기뻐하는 거. 그 기독교인이라는 티, 우리를 나타낼 수 있는 사인, 그건 뭐냐면 기쁨, 이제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어, 이 기쁨은 얼마나 중요한 요소인지 몰라요. 성경에서 그래서 기쁨의 요소는 참 많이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말에도 뭐 그런 말 있잖아요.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 이런 말이 있듯이 이 삶에서 이 기쁨이라는 것은 얼마나 중요한지도 몰라요. 일을 하더라도 마찬가지죠. 예, 기쁨으로 일하는 사람하고 어거지로 일하는 사람하고 다르죠. 예, 일의 능률도 다르고 열매도 다르고 얼마나 이 기쁨이 중요한지 모르죠. 신앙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어, 정말 기쁘게 일하는, 기쁘게 믿는 사람이 있고 어거지로 믿는 거, 이게 얼마나 그게 에너지 소비가 다르게요. 아, 먹는 걸 줘도 마찬가지죠. 아, 정말 나는 정성껏 준비해가지고 밥 한 끼 대접했는데, 아, 그냥 막 정말 너무너무 맛있게 뭐, 막 기쁘게 먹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 그냥 이 반찬도 타박, 저 반찬도 타박, 이거는 짜네, 저거는 싱겁네, 이거는 맵네. 그러면 대접하면서도 그냥 숟가락 뺏어버리고 싶잖아요. 에, 근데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보실 때 뭐든지 기뻐하면 우리 하나님이 보시기에 얼마나 좋으시겠어요. 그런데 그냥 마치 뭐든지 그냥 반찬 타박하듯이 그냥 짜증내는 사람처럼 우리의 삶의 전반에 있어서 기뻐하는 모습은 없고 이것 타박 저것 타박 한다면 하나님도 얼마나 속이 상하시겠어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의 첫 번째 표지, 기뻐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기뻐할 수. 그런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 기쁨을 그 어거지로는 또 못하잖아요. 그래서 기뻐할 수 있는 능력은 주신다는 거예요. 뭘로 주시냐? 성령의 역사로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나옵니다. 그런데 거기 보면 희락이라는 말이 나와요. 희락. 희락이라는 한자가 뭐예요? 기뻐한다는 거예요. 기뻐하고 즐거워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쁨이라는 것은 사실은 어거지로 하는 건 안 되죠. 근데 우리가 예수 믿고 정말 성령의 은혜에 붙들리면, 그러면 우리는 매사 항상 기뻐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서도 항상 기뻐하라 이렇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에게 기뻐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기 때문에 명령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능력도 없는데 기뻐하라 이러면 이것도 얼마나 힘든 일이겠어요. 기뻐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항상 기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배 드려도 기뻐할 수 있어야 되고 직장에 나가서 일하는 모습도 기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속에 기쁨의 은혜를 구해야 되고요. 그리고 내 모든 얼굴과 행동을 통해서 기쁨이 표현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예수 믿는 사람의 사인이 있어요. 항상 기뻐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쉬지 않고 기도하는 거예요. 쉬지 않고 기도하는 거. 그게 십칠 절 말씀이죠. 쉬지 않고 기도하는 거. 어, 근데 왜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했느냐? 어, 쉬지 말고 기도하는 이제 이유가 있잖아요. 목사님들이 기도를 비유하면서 제일 많이 설명하는 비유는 기도는 호흡이다, 이런 표현을 참 많이 씁니다. 그런데 호흡이라는 걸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 숨 안 쉬면 죽잖아요. 어, 그래서 이 호흡은 내가 의식하든 안 의식하든 건강하게 살려면 호흡이 항상 쉬지 않고 일어나야 우리는 육신적인 생명도 유지하는 겁니다. 근데 영적인 생명도 기도가 그런 호흡하는 기능과 똑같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가 쉬지 않고 일어나야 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아, 늘 기도로 시작해서 기도로 끝날 수 있는 성도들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삼시세끼 밥 먹을 때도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걸 이제 권면을 합니다. 우리 식사를 하더라도 기도하고 먹어라. 기도하고 먹어라. 어, 기도하지 않으면 뭐 배탈이 납니까? 에, 배탈 나는 일은 없어요. 그럼에도 기도하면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막 식사할 때 기도하면서 하는 거는 그걸 몸에 배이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삼시세끼 사람이 밥 안 먹으면 육신의 건강을 잃는 것처럼 우리도 항상 기도하겠다는 그런 신앙의 훈련과 표시가 그게 식사할 때도 기도하는 거죠. 기도가 그렇게 중요하기 때문에 구약성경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 사무엘 선지자가 그런 기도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그런 말을 해요. 어, 내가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치 않겠다, 이런 말을 해요. 근데 그 표현이 보면 잘 생각해 보세요. 기도하기를 쉬는 죄, 죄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기도가, 기도하는 게, 기도를 쉬는 게 죄래요. 사무엘 선지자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기도가 그렇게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눈을 떠도 기도로 시작해야 되고, 하루를 마감하고 잠자리에 들기 위해서 눈을 감을 때도 기도로 마감해야 되고, 이게 우리의 신앙이고 행동이고 기독교인들의 특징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항상 기도한다. 쉬지 않고 기도한다. 여러분, 기도를 통해서 영적인 생명이 강건해지고 응답이 있고 축복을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범사에 감사하라는 거예요. 범사에 감사하라. 그러니까 항상 감사해야 될 우리 이유가 있습니다. 감사 이유. 우리가 구원받은 거 감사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믿음의 내용을 우리가 잘 묵상하면 감사할 조건은 언제나 넘쳐나는 거예요. 죄 용서받은 거. 우리가 죄 용서받지 못하면 다 지옥 갈 자식이잖아요. 근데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내가 용서받았다는 거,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는 거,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거, 이거 하나하나 따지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몰라요. 우리가 대한민국에 태어난 것도 정말 세계 여행을 해보면 얼마나 감사할 일인지 모릅니다. 예, 그래서 세계 여행해보면 사람들 한국에 태어났다는 거 엄청 부러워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아, 내가 한국 사람인 게 감사해요, 이걸 몇 번이나 생각하면서 살을까요, 우리가? 예, 근데 감사할 조건을 따져보면 다 죄 용서받은 거 감사, 구원받은 거 감사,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 감사, 심지어 내가 이 땅에 태어난 것도 감사. 이게 감사할 조건을 하나하나 헤아리다 보면 넘쳐나요. 감사할 조건이 없어서 감사를 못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감사할 이유를 못 찾아서 감사 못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 신앙생활에 열매가 있어요. 열매. 감사는 신앙생활의 열매예요. 그러니까 내 신앙생활이 진짜 이런 믿음이냐, 내 믿음이 좋냐 나쁘냐. 예, 그러니까 나무도 있잖아요. 좋은 나무냐 나쁜 나무냐 뭘로 구분 안 돼요? 열매 보면 안 되잖아요. 열매. 그 예수님의 비유 가운데 나오는 거예요. 저 나무가 좋은 나무냐 나쁜 나무냐, 나중에 열매 맺는 거 보면 에이, 저거 잎만 무성했대. 아니, 열매를 풍성하게 맺으면 아, 참 좋은 나무네, 이러는 것처럼 우리 성도들의 삶도, 우리 인간이라는 한 사람 한 사람도 저 사람이 좋은 사람이냐 현찮은 사람이냐 열매 맺는 거 보는 거예요. 근데 내 믿음이 좋냐 나쁘냐, 그 신앙의 열매는 감사하는 거 보면 안 돼. 감사. 감사하는 거 보면 내가 좋은 믿음의 사람이었는지, 허투른 그냥 정말 신앙생활이 정말 보잘것없는 믿음의 나무였는지, 이게 감사 보면 안 되는 거잖아요. 여러분, 감사는 신앙의 열매이기도 하고, 감사는 축복의 그릇이기도 하고, 감사의 그릇을 크게 만들면 하나님께서 그 감사의 그릇에 축복을 담아주십니다. 근데 감사의 그릇이 조그마면 축복도 조금밖에 안 담깁니다. 감사의 그릇이 큰 사람 보면 거기에 하나님의 축복의 내용도 크게 담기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도 감사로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며 살 수 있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세 가지 딱 표정이 있어야 돼요. 예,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여러분, 이 세 가지 놀라운 능력을 붙들어서 우리 신앙생활이 힘이 있고 신앙생활이 기적이 일어나고 신앙생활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심령에도 믿음의 놀라운 역사가 항상 일어나게 하여 주시어서 원망하거나 불평하는 것은 우리 믿는 사람들의 취할 바가 아님을 명확하게 알게 하여 주사 원망, 불평, 불, 불만 대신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기쁨의 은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 말씀했는데 우리가 주님 앞에 나갈 때까지 꾸준하게 기도하여서 기도로 승리하고 기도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시며 감사의 열매를 풍성하게 맺어 하나님의 축복이 주렁주렁 맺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을 살 때도 우리 주님께서 성령의 능력을 덧입혀 주시옵시고 믿음 위에 믿음을 더하여 주시사 하나님 아버지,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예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